경산교육지원청은 2학기 전면등교를 앞두고 학교급식 방역실태 특별점검에 나섰습니다. 특별점검은 이달 말 개학을 앞둔 유치원부터 고등학교 중 15개를 선정해 진행했습니다. 점검에서는 거리두기 단계 적용에 따른 학교급식 방역 대비 상태를 확인하고 급식소 내 식탁 칸막이 설치와 지정 좌석제 운영, 시차 배식 관리 등을 집중 점검했습니다. 또한 급식 종사자의 건강관리와 방역 인력의 활용도, 방역 물품 비축 현황 등을 확인하며 관계자들의 의견을 들었습니다. 이용만 교육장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네 자릿수로 이어지고 있어 모두가 지치고 힘들어하고 있다라면서 학생들이 안전하고 위생적인 급식을 제공받을 수 있도록 점검과 관리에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경산교육지원청은 이달 말부터 가을 신학기 급식 식중독 예방을 위해 식품의약품안전처 경산시와 합동으로 점검에 나설 계획입니다.